오늘은 바벨론, 남유다를 종살이하게 한 바벨론의 멸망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바벨론아, 너는 나의 무기라. 내가 너를 택하여 나라들을 분쇄하며 국가들을 멸하며 말과 기병들을 분쇄하며 남자, 여자, 노년, 유년, 청년, 처녀 할 것 없이 모든 것을 분쇄하였으나 네가 내 앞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너의 모든 주민에게 갚아주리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이제는 내가 너 원수가 되어 나의 손을 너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지니 사람들이 너의 집 모퉁이돌이나 기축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대로 바벨론이 90년 만에 메대 바사 연합군에게 망하게 되는데요. 예레미야가 이미 오래전에 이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뭇백성 곧 메대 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관할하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바벨론을 치게 할 것이다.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 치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음이라. 바벨론의 때가 이른 타작마당과 같이 추수할 때가 되었도다. 내가 70년 동안 이스라엘의 송사를 듣고 또 이스라엘을 위하여 이제 때가 되어 보복할 때가 되었나니 바벨론을 말리며 그들의 샘을 말리리니 바벨론이 돌무더기가 되어서 측량의 거처와 혐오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되어 그들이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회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게 하다가 이제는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바벨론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숫양과 숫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내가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원수는 많은 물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내가 멸망시키는 자를 보내어 바벨론에 이르게 하도다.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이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리로다. 이스라엘아, 70년이 지날 동안 많이 견뎠도다. 내가 이제 너와 함께하여 너희들을 사로잡힌 데서 회복시킬 것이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너희를 재건하리라. 이스라엘은 70년 동안 흩어진 양이었으나 사자들이 그를 따르고 앗수르 왕이 너를 먹었고 이제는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너희들의 뼈를 70년 동안 꺾었으나 만군의 여호와의 내가 말하노라. 내가 앗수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벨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멜과 바산에서 양을 기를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르앗산에서 만족하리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이라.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고 그다랴 총독의 이스마엘이 살해한 것으로 인해서 요하난과 또 남은 군대 장관 또 백성과 예레미야가 그들이 가자는 대로 애굽으로 갔으나 그들이 두려워 예레미야께 하나님의 말씀을 원하였을 때 10일 만에 하나님 말씀이 떨어진 것을 저번 시간 하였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너희들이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으리니 곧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것인즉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자가 없으리라. 결국 내가 너희에게 이 말씀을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도무지 순종하지 아니하였은즉 너희가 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너희가 그때 지도자들 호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요하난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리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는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리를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려고 또 바벨론으로 붙잡아 가게 하려 하는 것이라. 이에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요하난과 모든 군 지휘관이 유다의 남은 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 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왕의 딸들과 사령관 느부사라단이 사반의 손자 아히감의 아들 그다랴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선지자 예레미야와 바룩을 거느리고 애굽 땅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예레미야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한즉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너 손으로 큰 돌 여러 개를 가져다가 바로의 궁전 대문의 벽돌로 쌓은 축대에 진흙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선포하라. 보라, 내가 내 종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좌를 내가 감추게 한 이 돌들 위에 놓고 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굽 땅을 치고 죽일 자는 죽이고 사로잡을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칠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지르리라. 느부갓네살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자가 그의 몸에 옷을 두름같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당들을 불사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그가 또 애굽 땅 오늘날까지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읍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을 보지 않았느냐. 너희가 나를 버리고 너희 손이 만든 것으로 나의 노여움을 일으켜 세계 여러 나라의 저주거리가 수치거리가 되지 않았느냐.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과 왕비와 너희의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어버렸느냐. 너희들은 오늘까지 겸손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에게 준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였도다.
너희들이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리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처단하게 될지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들이 칼과 기근에 망하되 낮은 자로부터 높은 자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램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내가 예루살렘을 벌한 것 같이 애굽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벌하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머물러 살고자 하는 유다의 남은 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자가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자가 없으리라. 살고자 하여 여호와의 재난과 칼과 기근, 칼을 피한 소수의 사람만이 애굽 땅에서 나와 유다 땅으로 돌아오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사는 유다의 모든 남은 자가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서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 것이다. 너희들은 어찌하여 나에게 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이라 하느냐? 어찌 그러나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너희들이 70년 종살이 후에 내가 너를 먼 곳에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너를 구원하며 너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너희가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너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는 아니하리라. 그러나 너희들을 사랑하고 회복시키리라. 결국 애굽으로 간 요하난과 그 모든 백성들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어려울 때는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더니 자기들의 가치관과 자기들의 생각을 내려놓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체질과 고집과 사상과 저희들의 악함으로 참 선지자의 말을 외면하고 예레미야를 돌로 쳐서 죽인 것처럼 하나님 이 요하난과 이 백성들의 죄가 저희들 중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대에 저희 나라에 참 선지자가 없고 하나님 아버지 자기의 생각으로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며 그의 말이 거짓이라고 돌로 치며 하나님 아버지, 이런 예레미야 선지자조차도 없는 저희 한국입니다. 저희들이 주님 앞에 아버지를 대적한 이 모든 것에 대한 징계와 죄악이 하나님의 법도대로 하나님의 날까지 거두지 않음을 압니다. 저희들이 징계를 받지 않으면 저희들의 이 습관과 사상과 체질이 변하지 않을 것을 주께서 아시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연단의 손을 드신 것을 압니다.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하나의 바로 살기를 원하는 이것도 주님 앞에 가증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징계의 손이 닿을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는 그리스도는 합당하시며 우리들을 향한 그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조차도 합당하심을 주님께 고백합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악함을 용서해 주옵소서. 믿는 자들 중에 하나님 아버지 그의 고집과 그의 사상으로 자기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자가 너무나 많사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입에는 악이 있으며 독이 묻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그 마음에는 악함이 가득한 저주가 가득하고 하나님 황폐와 파멸이 있는 입술들입니다. 아버지 용서하시고 저희들이 고통스럽게 울부짖는 저희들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저희들 죄악을 용서해 주옵소서. 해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